안녕하세요. 꾸메집티비입니다. 어, 반갑습니다. 오늘은 그 푸른 동해바다를 바로 조망하는 언덕배기 토지입니다. 위치는 어, 고성군 토성면 용촌리라는 곳인데요. 어, 전원주택지로도 괜찮고 또 펜션용지나 카페용지 또 식당용지로도 알맞은 그런 토지를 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위치 먼저 살펴보면 아, 여기 저 속초 위에 그 장사항이 그 속초에서는 제일 끄트머리 이제 항구가 되는데요. 요 장사항을 지나면 여기서부터는 용촌리서부터는 이제 그 강원도 고성군이 됩니다. 음, 고성군의 첫머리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요 용촌리 바닷가 위에 언덕배기에 어, 토지가 있습니다. 서울 쪽에서 고속도로 오신다 그러면은 속초 아이씨를 이용을 해서 이 아래쪽으로 속초 쪽으로 내려오셔서 이렇게 와도 되고, 시내로 관통해서 장사항 통과해도 됩니다. 요 밑에는 영랑호가 있고요. 어, 왼편은 여기가 이제 미시령 터널이 있는 미시령 고갯길입니다. 지적도상의 토지의 모양은 아, 이렇게 약간 좀 칼처럼 음, 길게 생겼는데요. 여기가 이제 칠 번 도로이고요. 칠 번 도로 옆으로 여기 이제 언덕인데, 언덕인데 이쪽이 이제 바닷가입니다. 바닷가를 이제 조망하는 언덕이고, 어, 밑으로도 이제 도로가 있고요. 일로 들어와서, 어, 이따가 이제 사진, 사진과 영상으로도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두 필지 일 번과 이 번 두 필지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지목은 전이고 여긴 계획관리 지역입니다. 이 고동색 나는 토지는 예, 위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입니다. 금방 설명드렸는데 여기 이제 칠 번 도로고요. 어, 바닷가는 이쪽입니다. 그리고 그 이 위로도 도로가 하나 있고요. 아래쪽으로도 도로가 있는데 그 도로 사이에 이렇게 칼처럼 길게 일 번 토지와 어, 이 번 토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밑에서 보면 그 이런 모양이고요. 위에가 여기가 아까 이제 영랑호라고 말씀을 드렸고, 어, 여기가 이제 장사항입니다. 여기 이제 속초 시내고요. 어, 칠 번 도로가 이렇게 해서 위로 아야진, 공현진을 지나서 이제 간성, 거진, 대진 올라가는 국도이고, 어, 국도, 국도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만 여기가 이제 약간 언덕 위에 있어서, 어, 제가 현장에 갔을 때 이렇게 차들이 지나다니는 소음이라든가 이런 거는 크게 못 느낄 정도였습니다.
토지이용규제정보 서비스 살펴보면, 어, 용촌리의 지목은 전이고 면적은 요거는 이제 두 필지인데 요거는 우선, 어, 요쪽 그 두 번째 두, 두 번째 필지만, 어, 먼저 이제 보면 칠백육십사 제곱미터, 전체는 사백삼십 평 정도 되는데요. 어, 계획관리 지역 안에 들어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앞에 필지의 그 도로 사정을 보면, 어, 세로 가 해서, 어, 도로가 이제 붙어 있습니다. 여기는 앞에 필지는 육백오십삼 제곱미터입니다. 그리고 이제 물건 정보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, 어, 용촌리에 두 필지 사백이십팔 점 육 평이고요. 전체 지목은 전이고 계획관리 지역에, 어, 용-, 건폐율 사십 퍼센트, 용적률 백 퍼센트 나옵니다. 도로 접하고 있고 상수도 마을이 있어서, 아니, 그러니까 동네가 커서, 어, 상수도 바로 들어오고요. 어, 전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어, 특징을 보면은 푸른 바다, 동해 바다를 조망하는 언덕 위의 토지입니다. 어, 속초 장사항이 가깝고 칠 번 국도가 또 바로 옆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음, 바닷가에 전원주택지라든가 펜션용지, 카페용지로 또 식당용지로도, 어, 추천할 만한, 어, 그런 토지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토지 개발행위 또 허가 완료 해놨습니다. 음, 금액은, 어, 평당 삼백오십만 원 책정해서 십사억 구천팔백만 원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고요. 궁금하신 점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고 영상을 보면서 또 설명을 드릴 텐데요. 미리 좋아요와 구독, 구독도 부탁드리고 갑니다. 자, 이제 영상을 보면서 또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 하얀 차가 있는 길 옆에 토지가, 아, 오늘 그 앞서부터 설명드린 그 토지입니다. 약간 칼처럼 길게 이렇게 이제 일 번과 이 번 토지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왼편으로는 칠 번 도로가 지나가고요. 저 위쪽으로는 바다를 따라서 이렇게 그 푸른 바다를 따라서 쭉 올라가는 곳이, 어 이제 아야진 지나고 뭐 간성, 거진, 대진 올라가는 그 방면입니다. 그리고 반대쪽으로 여기가 이제 그 속초인데요. 우측에는 뭐 호수가 보이는데 저게 영랑호고요. 좌측에 음, 장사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뒤로 돌아와서 밑에 쪽에서, 그러니까 위에 북쪽에서 바라보면은 이렇게 그 도로 옆에 토지가 언덕 위에, 어, 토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조금 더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서, 어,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언덕 위에 그 제일 위에 딴 토지라고 보시면 되고요. 다시 이제 속초 방향에서 저 우측으로 이렇게 돌면 저 뒤에 보이는 높은 산들이, 어, 설악산의 높은 준령입니다. 그리고, 어, 뒤로 이렇게 쭉 올라가서 앞서 설명드린 대로 이제 뭐 거진, 대진 방면의 북쪽 방면입니다. 그리고 다시 이제 남쪽으로 바다를 우측에 두고 밑에 쪽으로 이렇게 쭉 그 끌어서 내려와 보면, 음, 지금 소개하는 토지가, 어, 요 동그라미 안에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. 바다에서 그렇게 멀지 않고요. 뭐 직선거리로 따지면은 한 백, 한 오십 미터 정도 나오고 언덕배기에 그 토지가 있고요. 그 위쪽으로는 바다정원이라고 아주 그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오는 넓은 주차장을 보유한 음, 그런 뭐 커피숍 겸 식당 겸 같이 운영하는 곳이 있더라고요. 바다 앞에, 바로 앞에는, 여기는 용촌리 바다는 특이하게도 이렇게 그 바위가 음, 아주 바다를, 그 바닷가에 바위가, 튼튼한 바위가 있는 게 특징이었고요. 왼편으로는 어, 백사장이 이렇게 길게 펼쳐져 있었습니다. 밑으로 내려가면서 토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고 아래쪽에서 이제 걸어가면서 또, 또 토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맨 위에 단에 도로에서, 차가 서 있는 도로에서 지금 그 바다 쪽을 보고 있는데요. 음, 아무래도 여기가 그 토지는 요 도로보다는 한 단차가 한 일 미터 정도 좀 낮습니다. 그래서 어, 나중에 여기다가 무슨 건물을 짓는다고 한다면은 토지 아랫단에는 이 저기 그 필로티 구조로 해서 어, 주차장으로 그 사용을 하고 어, 단을 조금 높여서 어, 그 건물을 짓다 보면은 뭐 동해바다가 시원하게 조망이 되지 않을까, 음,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지금 이제 토지 안으로 들어와서 어, 이렇게 평판, 평탄하게 평탄 작업이 돼 있는 토지의 모습을 보고 있고요. 어, 이쪽이 이제 바다 쪽인데 뭐 잡풀이 너무 많아 가지고 제가 가까이 갈 수가 없어 가지고, 그런데 그 사이사이로 어, 바다는 보입니다. 오늘 물건 소개 여기까지 해드렸고요. 총평을 해보면 어, 푸르른 동해바다를 조망하는 언덕 위의 토지다. 음, 속초 장상 인근 또 칠 번 도로가 가까이 지나갑니다. 칠 번 도로는 사 차선입니다. 어, 바닷가의 전원주택이나 펜션, 카페 용지 혹은 뭐 식당 용지로도 추천할 만한 그런 토지이고요. 개발행위 허가 완료되어 있는 토지입니다. 오늘 보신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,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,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음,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